자, 여러분, 추팔 브이앱이 돌아왔습니다. 후! 제가 이제 얼마 전에 팬카페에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줬던 저의 보물을 최근에 제가 많이 썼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이 안에 있는 음악들을 같이 공유하고 싶다. 사실 이 안에 저번에 추팔했을 때만큼의 여러분들의 그런 추억을 자극할 노래들이 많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아마 제가 연습생 때부터 계속 쓰던 거, 연습생 초반은 아니고 연습생에서 데뷔조 넘어갈 때부터 쓰던 MP3, 그러니까 아이팟이랑, <laughs> 아이팟. 자꾸 에어팟이랑 헷갈리네요. 아이팟 클래식. 와, 보조 배터리에서 노래도 나와요? 이거 보조 배터리인 줄 아시는데 어쨌든 여기 있는 음악들은 절대 제가 여기서 이제 불법 다운로드로 한 음원 한 곡도 없고요. 다 제가 이제 멜론에서 다 이제 그 달달이 결제해가지고 돈을 주고 산 곡들입니다. 다. 출발할게요, 여러분. <laughs> 근황 토크 그만하고. 자, 일단 지금 나오고 있는 노래 음악 주세요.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이렇게 아티스트 들어가면 우주소녀 그러면은 이렇게 Dream Your Dream, From 우주소녀, Happy, Kiss Me도 있고요. 그리고 비밀이야 앨범, 데뷔 앨범. 딱 제가 여태래.
있잖아 이리 와 안아줄게.
시끄러워. 딱 제가 여기까지 이 MP3를 썼다는 거죠. 이 Dream Your Dream 할 때까지가.
그냥 딱 15초 동안만 한밤 누군가.
Take My Breath 가자. 오케이. 아, 이제 곧 크리스마스니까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노래가 또 여기 딱 마침 있네요.
제가 이거 연습생 때 굉장히 좋아했어요. 젤리 크리스마스 2012년에 나왔네요. 젤리피쉬에서 나왔던 <laughs> 오늘 온갖 엔터테인먼트가 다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노래 솔직히 진짜 띵곡. 지금도 들어요. 또 제가 박효신 선배님이랑 이석훈 선배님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처음 데뷔하고 복면가왕 나갔을 때 별게 다 있죠. <laughs> 조현아 선배님과 영광의 듀엣을 했던, 무조건 넣어야죠, 여기에 이거. 제가 언제 또 조현아 선배님과 함께 노래를 해보겠어요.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비틀거리는 돌아가는 그
이거 뭐야, 아티스트에 엑시가 있어. 쓸어버려! <laughs> 쓸어버려! 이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회사에서 받은 리얼 음원 버전. 이게 지금 랜덤으로 재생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냥 제가 그냥 누를 테니까 무슨 노래가 나오는지 우리 한번 봅시다. 개코 선배님 노래가 나왔어요.
뚜껑을 떡다 술 취한 세상은 느려 보여도 시간은 정직하게 떡딱.
<laughs> 개코 선배님의 코끼리 피처링 랩몬스터 선배님,
전쟁터 같은 사회 안에서 내 시선 타겟 없는 sniper. 당황스럽고 식은땀 나 왜나 하염없이 목표만을 찾나.
러블리즈 선배님들 노래 작별하나. 정말 장르 가리지 않고 아티스트 가리지 않고 러블리즈 분들 노래 중에 뭘 제일 좋아요 하면은 고민 없이 말할 수 있는 곡이 있는데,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노래, 지금도 제일 좋아해. 어제처럼 굿나잇. 여자친구 선배님들 노래는 이거 있고요. 귀를 기울이면 이것도 있어요. 너 그리고 나 My My You're mine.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Apink 선배님들 노래 다 너무 좋지만 수록곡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입니다.
미끌미끌 비눈 마냥 꽂힐수록 빠져나가.
f(x) 선배님들. f(x) 선배님들 하면 이 노래죠.
안녕 한 번쯤은 날 들어봤겠지. 너의 사랑니
이 노래도 좋아했어요.
넌 아무 말 없었지. 그걸로 끝이었지.
마마무 선배님들.
넌 낯선 너의 등장이
걸스데이 가자. 언니는 찐이야. 잘해줘봐야.
죽을래 싸워보고.
띵곡.
한 번만 안아줘, 한 번만 웃어줘, 한 번만 느껴줘, 한 번만 웃어줘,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씨스타 선배님들은 되게 많죠.
SISTTTA Stop baby stop breaking my heart.
My boy.
Oh no, you hurt me.
이불 덮고 들어라는.
말이라고 그걸 말이라고 고작 그 말 하려고 날
원더걸스 선배님들 있다. 이 노래는 다 아시죠? I'm a girlfriend right now. 4minute 선배님들.
한 게 맞아 진심이니
이거 나오셨을 때가 저희 데뷔했을 때. 그래서 데뷔했을 때 생각나요.
Liar, liar, liar. 더 날 속이지 마.
메이비 선배님의 다소. 이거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소리 질러!
정말 난 행복했어. 난 사랑했어. 그걸로 괜찮을 하지마.
Red Velvet 선배님들도 당연히 많죠. 수록곡. 제가 좋아하는 수록곡.
어두운 밤이 지나 빛을 품은 새벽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Baby, baby, baby. 제가 최근에 너무 좋게 들었던 노래 몇 곡 소개시켜드릴게요. 엄정화 선배님의 Ending Credit.
제가 얼마 전에 너무, 그러니까 원래 좋아하는 노래지만 너무 좋았어.
이제는 연락조차 받질 않아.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희연아 보고 있니? 맞죠? 이때는 희연이랑 별로 안 친했을 때. 이거 진짜 옛날 팝송. Destiny's Child의 Survivor. 이 노래 아세요? K-팝을 진짜 사랑한다면 이 노래도 사랑해야죠. 이거 알죠, 여러분? 옆집, 옆소, 옆소. Deep Blue Eyes.
한 걸음 closer
승희야, 유아야 보고 있니? 내가 너네 덕후였다고.
come closer to you.
수영아! 이브야! 나 이 노래 진짜 제일 좋아해. 이달소 솔로곡 중에 이 노래 제일 좋아해.
눈을 떠.
혜빈아, 미나야 보고 있니? 나 너네 노래 맨날 들었어.
Let's get crazy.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솔빈아 보고 있니? 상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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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나 이 노래도 좋아해.
날아가는 사랑의 총알 조심해 지금 너를 노리고 있어.
레인보우 선배님들 노래. 저희랑 활동을 같이 했던. 와, 나 이 노래도 있어. 대박. 그녀는 바람둥이야 왜 그걸 모르죠. 그녀는 남자가 많아 왜 혼자. 그러면 랜덤으로 노래 딱 세 곡을 틀어서 그냥 간단한 설명하고 끝낼게요, 여러분. 기리보이 선배님 노래가 나왔어요. 좋아.
Yeah.
R Boy.
Yeah.
NCT 127의 Good Thing. 예, 여기 이제 미성년자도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다시 넘어갈게요. 자, 과연 니키 미나즈, 니키 미나즈 선배님.
Yo, I never fucked Wayne, I never fucked Drake.
야오. Only. 제 CJ. Who you are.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이걸 last 곡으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우주소녀로 끝내자. 진짜 수명 다 닳고 있어 지금. 타이밍 good. 자, 어쨌든 여러분 너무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고 제가 이 보물 덕에 여러분들과 추억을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원래 사실 근데 추팔 브이앱은 진짜 한 2시간, 3시간 잡아야 좀 넉넉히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짧게 밖에 못하는 점 이해해주시고 여러분. 그럼 안녕!
매일 두렵긴 해. 지금까지처럼만이라도.